내 방의 공기를 바꿔줄 제품, 스마트 무선 선풍기로 여름을 시원하게. 초슬림 바람으로 언제 어디서나 시원함을 느껴보세요. 무더운 날씨에 매번 무거운 선풍기를 들고 다니기 힘드셨죠? 바로 그 걱정을 덜어드릴 제품이 있습니다. 샤오미 미지아 초슬림 선풍기 프로 비피엘디에스 공구 디엠은 초슬림한 디자인으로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휴대성을 자랑합니다. 보조 배터리로 간편하게 작동하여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전용 케이스가 함께 제공되어 이동 시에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답니다. 사용자 리뷰를 보면 이 선풍기가 얇고 조용한 디자인 덕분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해요. 보조 배터리를 활용하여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에도 매우 유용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전용 케이스는 깔끔한 수납과 편리한 이동을 가능하게 하여 사용자들에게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올 여름 샤오미 미지아 초슬림 선풍기와 함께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한 하루를 경험해보세요. 스마트한 바람의 새로운 시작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더운 여름, 선풍기를 직접 조작하느라 일어나는 게 번거로우셨죠? 그리고 그 귀에 거슬리는 소리까지요. 샤오미 미지아 스탠드 선풍기 원엑스 비피엘디에스 영일디엠이 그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스마트폰으로 손쉽게 제어할 수 있어 움직일 필요 없이 쾌적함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조용한 작동으로 소음 걱정 없이 편안한 바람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나 잘 어울리며 에너지 효율성까지 챙겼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특히 마음에 들어하시는 점은 바로 이 제품의 조용한 작동입니다. 밤에도 소음 없이 사용하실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앱을 통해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는 기능과 깔끔한 디자인이 큰 매력 포인트라는 점도 놓칠 수 없습니다. 지금 바로 샤오미 미지아 스탠드 선풍기로 스타일리시하고 스마트한 여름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무선의 자유로 더욱 스마트한 여름을 준비해보세요. 무더운 날씨에 선풍기를 옮길 때마다 전원 코드를 찾아 헤매셨다면 이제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샤오미 스마트 무선 스탠드 선풍기 투 프로 비피엘디에스 영삼디엠은 코드 없이도 손쉽게 이동 가능하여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이십사 와트의 낮은 전력 소비 덕분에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타이머 기능은 일상에 더 큰 편리함을 가져다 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조용한 작동으로 반려동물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한다고 이야기합니다. 특히 네 번째로 구입하신 한 고객님은 여름철 부엌에서 요리를 할 때 소음 걱정 없이 매우 유용하다고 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만족스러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